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결국 사과를 했습니다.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입니다. 자, 이재명 대표는 이 돈봉투 사건과 관련해서 민주당 현직 의원, 이 윤관석 의원 등을 압수수색했을 때 검찰을 믿을 수가 없다는 식으로 검찰을 비난했습니다. 그런데 상황이 심상치 않자 결국 무릎을 꿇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 지금 이재명 대표가 이 돈봉투 사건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것은 바로 이 돈봉투 사건으로 송영길이 당대표가 됐던 그 2021년 5월 전당대회, 그때 홍영표 후보와 박빙으로 0.59% 차이로 송영길이 대표가 되고, 그 송영길은 비주류입니다. 이재명 후보를 돕습니다. 이재명 후보에게 편파적인 운영으로 논란을 빚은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낙연이 떨어지고 이재명이 됩니다. 민주당 대통령 후보. 그리고 지금의 당대표가 된 것도 이재명의 지역구를 송영길이 자기 지역구를 준 거나 다름없습니다. 자, 이 정도 되니까 지금 이재명은 인천 지역 의원들과 만나고 송영길을 어떻게든 구명해버리고 노력한 게 아닌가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 송영길 자진 귀국을 요구했습니다. 그만큼 지금 상황이 간단치가 않습니다. 자, 검찰이 돈 받은 국회의원 20명을 사실상 검거한 것 같습니다. 특정했다고 합니다. 이제 소환해서 잡아 넣는 일만 남았습니다. 이재명이 사과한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사과를 하려면 제대로 해야지 이게 무슨 사과냐고 할 정도로 뜨뜨미지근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송영길과 함께 이재명 대표는 자폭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융단 폭격합니다. 자, 이재명 대표가 방금 전 전당대회 돈봉투 살포와 관련해서 이번 일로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 대해 당대표로서 깊이 사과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우리 당의 지난 전당대회와 관련해 불미스러운 의혹 보도가 이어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건 또 무슨 말입니까? 불미스러운 의혹 보도가 이어지고 있다. 아니, 자기들이 민주당 아닙니까? 그러면 안에서 조사를 해서, 야, 우리가 조사해봤더니 말이지, 얘들이 돈봉투를 뿌렸네? 사과합니다. 얘들은 출당시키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맞습니다. 그런데 조사도 제대로 못하고, 왜 지금 여기에 관여된 사람들 중에 친명계가 굉장히 많습니다. 무엇보다 송영길 캠프가 인천 지역구 의원들을 중심으로 운영됐는데 거기에 윤관석 등이 나오고 윤관석은 사무총장까지 올라갑니다.
자, 이재명 대표 아직 사안의 전모가 밝혀진 것은 아니지만 지금까지의 상황을 볼 때 당으로서 입장 표명이 필요하다고 판단이 된다. 저희 민주당은 이번 사안을 엄중하게 인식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엄중하게 인식하고 있다는 인간이 이따위밖에 사과를 못합니까? 자, 이 대표는 이렇게 말한 뒤 일어나 허리를 굽혀 대국민 사과를 했습니다. 당은 정확한 사실규명과 사태 수습을 위해 노력하겠다. 이를 위해 송영길 대표의 조기 귀국을 요청했다는 말씀도 드린다. 이번 사안은 당이 사실을 규명하기에는 한계가 뚜렷하다. 수사기관의 정치적 고려가 배제된 신속하고 공정한 수사를 요청한다. 민주당은 확인된 사실관계에 따라 상응하는 책임과 조치를 다할 것이고 이번 사안을 심기일전의 계기로 삼아 근본적 재발방지책도 마련하겠다. 그런데 이거 보면 이게 말입니까? 막걸리입니까? 당이 사실을 규명하기에는 한계가 뚜렷하다. 수사기관의 정치적 고려가 배제된 신속하고 공정한 수사를 요청한다. 그러니까 자기들은 뭐 진상조사를 위해 노력은 하지만 우리는 자신이 없다. 우리가 규명하기에는 한계가 뚜렷하다. 뭐 하나만한 말 아닙니까? 송영길도 뭐 조기 귀국을 요청드렸다. 들어와! 이렇게 해야지 무슨 요청드렸다. 들어오겠습니까? 송영길이. 송영길은 검찰이 불러도 아마 도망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오기는 오겠지요. 자, 아무튼 이걸 보면 지금 아이고 우리는 뭐 할 수 없이 사과라니까 한다. 국민 여러분들 민심이 그러니까 엄중해서 한다. 그렇지만 뭐 불미스러운 일이 아니, 자기들이 조사하면 안 됩니까? 기가 막힙니다. 벌써부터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오늘 할 일은 야, 이 진상조사 단장에 누구를 임명했다. 한 치의 의혹도 없이 조사하겠다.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국민들이 반이라도 그래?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건 뭐 우리가 하기에는 한계가 뚜렷하다. 수사기관이 확인된 사실에 따라서 확인하려면 대법원까지 판결 나면 이건 뭐 선거 다 끝나는 거 아닙니까? 자, 이재명 대표는 윤관석, 이성만 의원을 검찰이 압수수색한 다음 날인 지난 13일만 해도 객관적 진실을 찾으려는 게 아니라 사람들 진술을 통해서 객관적인 진실을 왜곡 조작하는 검찰의 행태가 일상이기 때문에 잘 믿어지지가 않는다면서 조작수사 가능성을 거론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며칠 만입니까? 한 느댓 날이 지났나요? 갑자기 또 아, 여론이 심상찮다. 흉내내는 겁니까 지금? 이게 무슨 이게. 자, 이정권 녹취록이 JTBC 등을 통해서 속속 공개되자 이제 더 이상 버틸 수 없어서 장고 끝에 대국민 사과를 한 모양새입니다. 이런 식의 사과를 국민들이 어우 그래 잘했다고 하겠습니까? 자, 어젯밤 이 SBS 8뉴스는 검찰은 돈을 전달받은 민주당 국회의원의 수를 20명으로 특정한 것으로 SBS 취재 결과 확인됐다. 압수수색 영장에 따르면 이 지역본부 담당자들에게 현금을 지급해 전국 대원 및 권리당원 등을 포섭하는 데 사용하자고 지시, 이에 따라 조택상 전 인천시 정무부 시장 등이 마련해온 돈 1,400만 원이 2021년 3월 30일, 4월 11일 각각 지역본부장 10여 명과 7명에게 전달됐다. 강 회장은 그해 4월 말엔 또 2천만 원을 마련했고 50만 원씩 쪼개서 상황실장 20명에게 두 차례 전달됐다. 이 밖에도 300만 원씩 돈 10개 봉투를 건네받은 이 의원들. 아무튼 지금 이걸 보면 이 검찰이 상당히 수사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2부 김영철 부장검사입니다. 1부, 3부가 대장동으로 바쁠 때 2부는 이걸 준비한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 이 강래구 한국감사협회 회장 이 등등을 지금 소환해서 조사를 했습니다. 자, 이제 핵심 피해자들 소환이 시작되면 민주당은 거의 초토화가 될 것 같습니다. 이재명 대표 사과하려면 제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